여러분들 루 나온다고 해서 사람들이 안 좋아하는데 루 나오면 여러분들 좋아하셔야 돼요. 왠 줄 암? 그거 악추핌. 솔직히 나중을 바라봤을 때는 좋은 카드. 근데 저는 이미 루가 오각이에요. 그래서 더 이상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바훈, 아제나, 이난나, 실리안 중에서 세 장만 나오면 돼. 또는 카당 한 장만 나와도 돼. 카당 한 장만 있으면 게임 끝이야. 하, 간다! 카다님 제발 제발!
아니야.
저 일리아칸 풀각. 아 맞아, 제가 어제 또 목걸이를 가져왔어요. 고품질 목걸이를 제가 결혼식 갔었는데 포셔님이 디코로 연락 와가지고 돌리님 개꿀 매물 떴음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어 뭐야 이거 사야 돼 하면서 바로 이제 시동 걸고 달려와가지고 경쟁자를 이기고 제가 구매했습니다. 자, 이거 돌려주실 분 연락 주십시오. 총 여섯 개니까 여섯 개 다 띄우면 제가 육만 골 드리겠습니다. 근데 내가 봤을 때는 띄우시다가 실링 다 쪽 빨리는 거 아니야? <laughs> 왜냐면은 이게 실링이 진짜 야무지게 들거든 저거. 내면가, 월성가, 활용, 복세. 그러면은 잠깐만, 두 개 못 띄우신 거구나. 아, 고생하셨습니다. 오만 골 드릴게요. 오만 골. 제가 만 골 더 드릴게요. 형, 나 사천만 실링 대기 중. 오케이, 백만 확인. 너도 나도 실링 환전하러 왔다. <laughs> 골드 환전소. 골드 환전하러 왔음. 실링 골드로 환전해드립니다.
Upgrade complete.
끝! 끝났어? 궁차 용포. 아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덕분에 또 야무지게 뽑았네요. 오이배막 환승 완료. 한우마탄 휴게나 좀 많이 쌓아놨는데 이거 한번 조지러 갈까? 자, 들어와라 얘들아. 나 이거 한우마탄 잘 할라나? 모르겠다. 일단 해보자.
Hello. Hi.
건슬소서? 굉장히 파멸적인 파티가 될 수도 있겠구만. 오케이, 한번 이겨보겠어. 딜사이클 같다. 잠깐만, 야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거. 포셔에몽 이렇게 어렵다고 말 안 했잖아요. 어어어, 포셔에몽! 포셔에몽 이거 뭐야! 포셔에몽 도와줘. 다 빗나가. 야 재밌는데? 야 이제 좀 적응하니까 괜찮은 것 같아. 딜사이클에 대한 적응력만 좀 높아. 어 숙련도 이슈가 있긴 한데 재밌긴 하네요. 숙련도 이슈 근데 좀 극혐이긴 한데 이거 엠브이피 뺏기면은 아 근데 퓨어 딜러니까. 그리고 건슬한테 시너지 쪽쪽 빨리고 딜 넣는 거니까 뭐 내가 이해해야지. 스킬 몇 개가 빗나가는 거야. 어어어어어 아, 아 섬딸이 나올 것 같아. 건슬이 사기네. 힘내라고? 뭘 힘내 새끼야. 근데 이거는 숙련도 이슈. 하이요 하이요.
안녕하세요.
드디어 마음의 결심을 한 거야?
뭐?
드디어 양띵 언니랑 화해하기로 한 거야?
아니 난 싸운 적이 없어. 나가 언제 싸웠다 그러는 거야.
양띵 언니 불편해서 안 왔잖아.
돌리 오빠 오늘 하는 거였구나.
화해하기로 결정했어. 다행이다.
제 와이프 무슨 잘못을 했다고 돌리님께서 편애하시는 건지.
제가 다시 한번 사과드리겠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사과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양띵님 이라싸이 마세이 어서 오십시오. 양띵님 오셨습니까? 오시는 게 힘드시진 않았는지요?
잠을 잘못 자는 거 아닌가?
아니 왜 그러세요 저한테?
아니 너무 티나게 나를 피하니까 나는 또.
아니 진짜 아니라니까요.
내가 가는 것만 도망가니까.
아니 진짜 아니에요. 아니에요.
양띠 언니가 단톡방에서 울더라고 막.
맞아.
드디어 받아주는 거냐고.
우리 레이드 한 바퀴 하고 온 거죠 이거 지금?
띄우는 거고 안 할 거면 아 맞아.
아.
메라님
아, 아.
뭐야?
돌리님 뭐 하세요?
저 관종짓 하고 있음.
에? 아 또 그거 하고 있어요?
아 설마 그 인내 그건가?
<laughs> 어 하고 있음. 어이 어이 죽여봐.
와 왜 안 죽어?
안 죽지로. 데카이. 어이 어이 너무 약한데?
와 피 차는 거 봐.
너무 약하잖아.
제가 암수 던져놨어요 님들.
오 잠깐만. 오. 아, 아 겨우 죽었네. 아
약간 조카들 놀아주는 삼촌 많이.
아 뭔지 알 것 같음. 아 간지럽다. 니네 나오면 다 뒤졌어 이제.
어디 가실 거예요?
중앙이요. 어 왔다. 나오지 마 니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딜 나와 어딜 나와. 니네 중앙 못 가. 어딜 갈라고. 어 우리 지고 있다. 근데 중앙 가서 도와줘야 될 듯? 얘들아 강화 왔다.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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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인파 이 녀석 일로 와 일로 와 이리 와 배마 일로 와 <laughs> 일로 와 딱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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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디트 효과 해치됐어?
얘들아 육십일 대 삼십삼이다. 데카이 어스이터 두 개 다섯 명.
검정면전에 상당히 진심인 편.
그러니까.
나 이거 pvp 선 좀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 중앙에서 그... 학살당했어 방금.
어 뭐야 나 튕김.
어 일단 들어와 보세요. 들어와 보세요.
어차피 제접하면 돼.
지금 다주랑 나랑의 싸움이야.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예? 갑자기요? 선생님 많이 맞아주세요.
어 저도 좀 맞을까요? 저도 맞을게요. 와 힐 달다. 힐 주세요. Heal. 엠브이피 작중 엠브이피 작중. Good. 어? 디트라서 너무 단단했나? 그 뭐야?
벌써 끝나.
나이스.
주작단 두 명이네. 주작단 두 명.
양땡님 고결한 치유사 저희가 뺏어 왔습니다.
나이스. 너무 좋고. 아 오늘 꿀잠 자겠다.
어 뭐야 혜완이한테 전화 왔어. 여보세요?
형.
어 나 방송 중인데 괜찮니?
나도 방송 중인데 괜찮아?
아 그래? 뭐 왜 무슨 일이야?
아 형 나 지금 방송 중이긴 한데 카톡 한번 봐줄래? 이거는 진짜 실제 상황이거든.
너 왜 이렇게 됐어?
그래서 그런데 혹시 형, 내가 형한테 돈을 빌릴 수 있다면 얼마까지 빌릴 수 있을까?
너 뭐 얼마 필요한데?
형이 편한 만큼만.
이번 달에 내가 이십오 강 고대 무기라는 거를 띄우는 바람에 그 있어.
백 개면
약간 괴랄한 친구가 있어. 그래가지고 나도 지금 통장이 약간 비스무리하거든.
어.
혹시 너 로스트아크 골드 좀 빌려줘도 될까?
골드로?
오십만 골드 빌려줄 수 있거든.
아, 오십만 골드가 얼마야 환율?
거의 일 대일이야. 근데 내가 만약에 빌려준다면은 한 오백에서 천 요 사이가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치야.
와, 천까지도 가능한 거야 일단은?
그건 이제 내가 영끌 했을 때.
아, 안 그래도. 근데 인간의 머리카락 개수가 보통 한 십만 개 정도 된대. 작년 좀 풍성하니까 십일만 개로 했단 말이야. 형한테는 받을 수가 없으니까 쿨하게 얘기해줘서 너무 고맙다는 얘기 하고 싶었어.
너 지금 <laughs> 야이 야! 이거 이건 매기는 거잖아!
아, 아니야 형. 형 쿨하게 그렇게 얘기해줘서 고맙다는 얘기를 하고 싶었어. 어, 아무튼 고마워 형.
천안 가면 페라리 한번 끌게 해줘 그러면.
알았어, 꼭 태워줄게.
음. 그래 고맙다.
아, 아.
음 됐어. 페라리 한번 타면은 기분 좋아질 듯. 어 뭐야? 배돈님 결혼식 갔다 왔거든요. 어제 근데 진짜 개씨꿀잼이었어 진짜. 결혼식 끝나고 카페 가가지고 로아 이야기를 한 네 시간인가 다섯 시간 하다가 왔다고? 여기서 존나 웃긴 건 뭐냐면은 나성님은 접었다 했는데 플러리 형님하고 나하고 룩삼 칸형하고 로아 얘기하니까 나성님이 아 봉합됐던 머리 터지기 직전.
플러리가 형이요.
플러리 형님이 팔구고 내가 구일이니까 육삼하고 나하고 동갑이더라고.
형이 다섯 살은 많아 보이는데요.
내가 다섯 살 많아 보인다고? 얘들아 나 구일이야. 이씨. <laughs> 그만해. 나 구일이야. 어제 결혼식 진행 중이었었어. 내가 있었고 여기 나성님이 있었고 그 다음에 여기 칸형이 있었어. 나성님이 갑자기 칸형한테 가가지고 저기 동수가 우리 이거 웨딩 도중에 웨이 뜨진 않겠지? 칸형 반응이 존나 화들짝 놀래 갑자기. 어? 야 왜 떴대? 하면서 갑자기 결혼식 중에 당장이라도 어디 피씨방 갈 기세로 막 지금 웨이 뜨는 건 선 넘는 거지 뭐라 하는 거야. 그렇게 이제 식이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됐고 그 다음에 이제 밥 먹으러 가잖아요 여러분들. 밥 먹으러 갔어. 내가 딱 앉았는데 칸형이 여기 맞은편에 딱 앉았었어. 칸형이 나한테 하는 말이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웨이 뜨는 건 아니겠지? 근심 걱정하면서 막 앉는 거야. 아니 칸형 지금 뜰 일 없다고. 너도 어떨 건데 애초에 서울 한복판이라 피씨방 갈 데도 없었어. 내가 이제 막 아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막 이러는 거야. 형 만약에 웨이까지 생각했으면 오늘 올 때 노트북 가져왔어야 된다 막 이러면서 그건 그렇지? 아 어지러웠다 어제 진짜. 그래갖고 어제 뭐 얘기하다가 그냥 끝났어 사실. 아니 근데 로아가 이야기꽃을 피게 해주는 그런 거 있었어. 맞아. 아 맞아. 나 이제 모험물 먹어야 돼. 서른네 개가 이제 모험물 그거잖아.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개.
형 리퍼에도 있어.
리퍼에도 있다고? 아 여기 어, 뭐야?
짜잔.
나 그럼 모험물 얼추 서른네 개 되겠는데 이 정도면은? 하나 둘 셋 넷 세 개만 더 먹으면 되는 거야? 미쳤네. 와 근데 이거 잠깐만. <laughs> 이거 다 언제? 근데 여러분들 제 배가 뭡니까? 모근 스트레이. 솔직히 금방 모을 듯. 여기 있구만. 하나 발견.
드디어 마지막이다. 근데 확실히 아스트레이 있으니까 금방 하네요, 여러분들. 아스트레이 없었으면 존나 오래 걸렸을 듯. 끝! 드디어 영웅풍요. 지렸다. 뭐 이렇게 많아? 아니 뭐야? 아니 뭐야? 삼백만 실링 해준다고? 백만, 갈매기, 이백만, 풍요까지. 드디어 먹었습니다, 여러분들. 영웅풍요. 리퍼 할 때도 안 먹었던 영웅풍요를 여기서 먹네. 이거 성장만 좀 시켜놓자. 몇 개가 필요한 거지? 십팔만. <laughs> 잠깐만, 내가 생각하는 그 시세 맞나? 팔만. 이렇게 까야 팔만이 남는 거야, 명파가? 존나 괴랄하다, 어떻게 보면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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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스트 탕! 아! 근데 이거는 내가 봤을 땐 강선이 형이 아이템 레벨 이뻐가지고 냅둔 것 같아. 억지로 올리지 말라는 그분의 말씀이신 것 같다.